앞에서 부른 송축해 내 영혼의 원래 제목은 만 가지 이유로 주님을 찬양해, ten thousand Reasons Bless the Lord 입니다. 영국의 크리스천 싱어인 매트 레드맨과 스웨덴의 작곡가 조나스 마이린이 공동으로 작곡하여 이천십일 년 킹스웨이 뮤직에서 앨범으로 제작하여 전 세계 크리스찬들이 즐겨 부르게 된 이천십삼 년 그래미상으로 최고의 현대 기독교 음악상이자 최고의 가스펠 송으로 상을 받았습니다. 매트 레드맨은 시 백삼 편 첫 절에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해서 영감을 받아 작시를 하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이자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받은 수많은 은혜와 복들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찬송가 이백십육 장 성자의 귀한 몸 사 절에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귀한 성자 예수께서 날 위해 버리신 그 사랑이 놀랍고 고마워 나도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노라고 찬양하며 감사하려는 뜻도 여기에 담겨 있다고 여겨집니다. 어떤 분은 만 가지 은혜는커녕 지긋지긋하게 가난에 허덕이며 여러 질병으로 고통만 받은 한 해였다고 오히려 원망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만 가지 은혜만 받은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찬양의 내용을 생각해보며 십만 가지 은혜도 넘치는 한 해였다고 장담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언급하였듯이 지난 오월 한국에 가 대천 해수욕장에서 스카이바이크를 타며 무리하도록 페달을 밟아 오른쪽 다리의 고관절을 다쳐 여러 달 동안 절뚝거리며 걸어야 하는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사람이라면 은혜는커녕 저도 고통만 당한 한 해였다고 원망을 할 수도 있겠지요.
허나 저는 한 주에 두 번씩 한의사 치료를 위해 뉴저지의 병원을 운전하며 다닐 수 있음에 먼저 감사하였고 또 쩔뚝거리면서라도 걸어 다닐 수 있음을 감사하였답니다. 욥은 자녀들의 죽음에 이어 모든 재물을 약탈당하고 또 극심한 피부질환까지 발병하여 잿더미에 앉아 피가 흐르도록 피부를 기와장으로 긁어야 했습니다. 오죽하면 그러한 상태에서도 욥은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의 아내가 그러한 욥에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어버리라는 악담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욥기 이 장 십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므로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라고 아내를 위로하며 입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범죄를 하지 않았다고 기록하므로 하나님을 향한 욥의 마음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욥의 마음까지는 못 되더라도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욥을 생각하며 제가 수개월 동안의 고통 속에서도 입술을 지켜주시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해주심에 또 감사하였습니다. 그러한 욥에게 욥기 사십이 장 십 절로 십칠 절에 하나님은 더 아름다운 아들과 딸들을 주시었고 잃었던 재물도 갑절로 되갚아 주심으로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감사의 조건들을 베풀어 주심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만 가지나 되는 은혜를 하나하나 손꼽아 보면서 송축의 내 영혼을 작시한 매트 레드맨과 욥의 마음을 본받는 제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손금선 작사 작곡 사랑하는 자녀여 라는 복음 찬송을 들으면서 저는 진짜 제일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무엇인가를 새삼 깨닫게 되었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찬양을 즐겨하고 있습니다.
탕자처럼 길을 잃고 절망 속에 헤맨 몸 시기 질투 죄악으로 내 뜻대로 살아가다 찢어지고 병들어서 세상 사람 외면할 때 주의 어디 계십니까? 이 죄인 찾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녀야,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가시면류관 썼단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어떤 때는 제 다리가 너무 통증이 심하여 이 찬양을 이렇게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주님 어디 계십니까? 요셉이 너무 아파요. 그러자 이에 다음 가사와 같이 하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요셉아, 내 너를 위하여 사랑하는 아들까지 가시면류관 썼단다. 더 무슨 말 할 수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다 씻어주시려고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는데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서 우리 모두에게 구하는 대로 무엇이든 부어주시는 은사인 선물까지 덤으로 이미 주시었습니다. 구글에서 인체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뼈가 몇 개나 되는지 찾아보았더니 팔, 다리 뼈대는 빗장뼈, 어깨뼈, 팔의 뼈, 골반의 뼈, 다리의 뼈로 구성되는데 출생 시에는 이백칠십 개가 되었다가 성장하면서 대부분 이백육 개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백육 개의 뼈들이 신경으로, 근육으로, 혈관과 섬유관절로 치밀하게 결합하여 우리가 마음대로 걷고 뛰고 앉고 눕게 하는 것입니다. 골반이 포함된 다리 뼈대는 육십이 개이며 이 중에서 저처럼 골반의 다리 이음뼈 하나가 병들어도 기거동작을 마음대로 못하게 된답니다. 골반뼈 외에 다른 뼈 이백다섯 개가 정상이니 제가 살아있는 것이고, 이 때문에 저는 뼈 이백다섯 개와 함께 숨쉬는 은혜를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여기에 모든 뼈들과 관계를 잇고 있는 근육이 오백에서 육백 개가 있으니 제가 다친 고관절 근육 이외에 수백 개의 다른 근육들이 정상이므로 무려 팔백 가지의 은혜를 제가 입은 것입니다. 우리의 몸 전체를 흐르고 있는 혈관은 자그마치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 지구를 거의 세 바퀴나 돌 수 있는 길이랍니다. 이 혈관 어느 한 곳에 혈관이 흐르지 않고 막히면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혈관에 따른 은혜만도 십만이라 하겠습니다. 콩팥을 구성하는 네프론을 길게 펼쳐 혈액으로부터 소변이 만들어지게 되는 노정이 팔십 킬로미터로 광주에서 순천까지 이르는 거리가 된답니다. 우리의 머릿속의 뇌에는 천억 개의 신경세포와 백조의 신경연접부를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 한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역시 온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인체에서 가장 큰 기관인 피부의 넓이는 퀸 사이즈 침대 넓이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 하여도 피부는 사, 오 주마다 새 피부로 바뀌어 일생 동안 천 번 이상을 우리 몸의 가죽인 피부가 새롭게 변모되고 있답니다. 욥이 피부 질환으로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 그의 피부 전체가 벗겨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다른 것을 논하지 않고 우리가 하루에 숨을 쉬는 횟수는 이만 번 정도인데 그로 인해 심장이 하루에 십만 번이나 박동된다고 합니다. 이만 번의 숨을 쉬다가 갑자기 심장이 정지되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몸 외부를 구성하는 머리, 얼굴, 두 눈, 코, 귀, 입, 두 손, 두 발과 두 다리 어느 것이라도 잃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말 안 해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송축의 작시자는 매일의 아침 저녁은 물론 인생의 아침 저녁을 뜻하는 고백으로 창조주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이 한 해를 마치며 한 해 동안 선물로 받아 누리었던 은혜들을 모두 헤아려 보며 가장 귀한 구원의 은혜에 만 가지 이유를 담아 감사 찬송을 부르십시다. 사백팔십구 장 찬송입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이천이십사 년 더 크고 넘치는 은혜와 복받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